여느 때와 다름없이 추붕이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제공하는 도중 하나의 메시지가 울려 퍼졌다.
우리 나이 먹을 만큼 먹고 즐기려고 게임하는데 채팅으로 싸우지 말고 이겨봅시다.
몇 살인데 반말이냐?
아이 씨발.
장난, 이겨봅시당.
다행히 해프닝으로 끝나는가 싶었는데
그 mid 좀 주쇼.
서포터인 바위게의 간질발작이 시작되어.
저 mid 개잘함. 갱 mid 갈게요.
놀아 이년아. 제발 정상적으로 좀 해.
Mid 줄 거야 안 줄 거야? 빨리 말해. 그럼 top 가고.
개씨병. 아시면. 그리고 그에게 주어지는 무수한 낙수 요청. 그렇다면 나도 한입. 그럼 전 어디에요 씨발.
Top.
자.
서포트.
저런 애한테 왜 주노?
서포트 가면 이겨줌.
한 판지죠 뭐.
족같노.
Good, 넌 이겨라. 알리야, 진짜 빡김 해줄게.
개씨발년아.
今でも青が澄んでいる。今でも青。